8대 교재교본을 우리에게 주시면서 이것은 내 유언서와 같다. 유언서. 그러니까 이 8대 교재교본을 훈독하게 되면 너희들이 사탄의 철통을 완전히 끊고 하나님의 참된 아들, 딸들로 세워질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8대 교재교본 중에 가장 중요하게 우리에게 주신 게 뭐냐면 천성경입니다. 그러니까 이 천성경은 아버님께서 천성경은 11번을 아버님은 완독을 하셨다고 하셨습니다. 그 완독을 하시면서 이 천성경에 대해서는 누구도 바꾸지 말아라. 그리고 그 부분에 대해서는 많은 우리 식구들이 이제 그 훈독회 때 아버님은 무수히 그 말씀을 주셨습니다. 어느 날 이 훈독회가 끝나고 나서 그 당시에 황선조 지금 선문대 총장께서 이 역사편찬위원장으로 있을 때 아버님께 말씀을 드렸다고 합니다. 아버님, 지금 그 훈독한 내용 중에 단어 자체가 이게 지금 맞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새로운 단어로, 거기에 맞는 단어로 바꿨으면 좋겠습니다. 하고 말씀을 드렸답니다. 그러니까 아버님께서 주신 말씀이 네가 이 내용을 바꾸지 말아라. 만약에 이걸 바꾸게 되면 또 다시 다른 부분들이 바꿔져야 된다. 그러니까 네가 만약에 이걸 어기고 바꾸면 너의 삼족을 내가 멸할 거다. 이렇게 말씀을 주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때 훈독회에 참석한 분들은 다 그 말씀을 다 들었습니다. 그건 황선조 회장님한테만 들은 게 아니고, 그렇게 하시고 나서 아버님 말씀이 내가 지상에서 이것을 바꾸든지, 만약에 내가 지상에서 바꾸지 않으면 내가 영계에 가서라도 내가 바꾸겠다. 내가 사람을 시켜서 내가 바꿀 테니까 너는 바꾸지 말아라. 그렇게 아버님 말씀을 주셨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이 말씀을 아버님 외에, 아버님이 지정한 사람 외에는 바꾸지 않도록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런가 하면 문형진 세계회장님은 저에게 이런 말씀을 주셨습니다. 내가 참 부모님의 대신자, 후계자, 상속자인데 내가 해야 될 가장 첫 번째 사명은 나는 통일교회를 발전시키는 것이 내 첫째 사명이 아니고 나는 참 부모를 지키는 것이 첫째 사명이다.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그런가 하면 참 부모님이 이 땅에 세워놓으신 그 말씀과 전통을 계속 발전시켜야 될 사명이 내게 있다. 그러니까 그 사명을 해야만이 참 부모님을 이 땅에서 영원 세세토록 지킬 수 있는 것이다. 그러니까 참 부모님의 말씀과 전통을 상실하게 되면 참 부모님을 100년, 200년 지나가면 잃어버린다는 겁니다. 왜? 자꾸 바꾸니까. 예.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보게 되면 성경에 그 예수님이 오셔가지고 첫 번째는 하나님을 아버지로 가르쳐 주셨습니다. 두 번째 가르쳐 준 게 네 이웃을 네 몸같이 사랑하라고 사랑하는 법을 가르쳐 주셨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민족과 유대교가 그걸 받아들이지 않으니까 예수님은 이제 저주를 퍼붓습니다. 그 저주에는 어떤 저주를 퍼붓냐면 이 독사의 새끼들아, 이 뱀의 새끼들아, 야 이 마귀의 새끼들아, 이렇게 이스라엘 민족과 유대교인들이 가장 혐오하고 싫어하는 말을 가감없이 쏟아부어 냈습니다. 그런데 성경 저자들은 그 문구를 바꾸고 싶었겠습니까? 안 바꾸고 싶었겠습니까? 빼고 싶었을 겁니다. 왜? 우리 스승이 이게 그 이스라엘 민족이 유태교인들이 가장 싫어하는 말, 그 말을 가장 아주 강하게 말씀하셨으니까 그 빼고 싶었을 겁니다. 그런데 성경 저자들은 빼지 않고 그대로 기록해놨습니다. 그런데 그 말씀이 누가 아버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밝혀주신 겁니다. 바로 루시엘 천사장이 뱀이 되고 독사가 되고 이 마귀가 되어서 오늘 인류를 이렇게 죄악세계로 몰아넣었다, 인류를 타락시켰다 하는 것을 참 아버님이 이 땅에 오셔서 밝혀주셨다니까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그 말씀은 2000년 동안 누구도 풀어주지 못했어요. 그런데 참 아버님에 의해서 2000년 만에 그 말씀이 풀어졌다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아버님 지금 여기에 말씀해 놓은 내용은 지금 우리의 상식, 오늘 우리가 인본주의적인 관점에서 생각하는 그런 말씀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 50년 후, 100년 후, 1000년 후, 2000년 후에 적용돼야 될 말씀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아버님은 바꾸지 말라는 것입니다. 예, 그런데 아버님 성화 이후에 청성경은 지금 70%에서 80%를 바꿔버렸습니다. 그거는 삭제하고 편집하고 재가공했습니다. 그런가 하면 우리가 천일국의 주인이라고 그러는데 천일국가도 바꿔버렸습니다. 오늘 축복을 받으시는 이 축복의 성언문답도 네 항목에서 한 항으로 바꿔버렸습니다. 우리가 믿는 이 가정맹세, 매일 우리가 행사 때마다 낭송하는 가정맹세도 바꿔버렸습니다. 그런가 하면 하늘 부모님 하심으로써 유일신을 바꾸는 그런 부분으로 지금 말씀이 변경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로 아버님이 지금 이 말씀과 더불어서 전통을 상실해버린 이 현재의 상태는 아버님이 같이 할 수 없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로 우리가 아버님의 권한권을 나도 모르게 떠나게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문형진 세계회장님께서는 바로 아버님의 그 말씀과 전통을 바로 세워서 나아갈 수 있는 길이 바로 다시 이 축복을 통해서 우리가 성주를 먹음으로써 아버님 권한권으로 돌아오게 만들어야 된다 하는 말씀을 주시면서 제가 지난 4월 21일 날 미국에 가서 축복을 받고 돌아올 때 성주를 주시면서 이 성주를 가지고 모든 축복 가정들에게 빨리 아버님의 권한권 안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아버님을 온전히 아버님의 축복 속에 우리 모든 축복 가정들이 살아갈 수 있도록 모든 축복 가정들에게 이 성주를 먹이도록 그렇게 말씀을 당부하시고 축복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축복식은 그동안 우리가 해왔던 그런 전통적인 축복이 아닌 우리 교회에서는 있어서는 안 될 그런 축복, 오늘 그 성주식을 우리가 하게 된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러한 자리를 통해서 세계회장님께서는 그 아버님에 대한 그 어떻게 보면 충성심, 아버님에 대한 효성, 거기에 절대적인 기준을 세워서 가시고 계신다. 그래서 우리가 모두가 문형진 세계회장님이 가지고 있는 그 아버지에 대한 절대 효성의 마음을 우리 축복을 받는 모든 가정들이 그렇게 되시기를 바라는 마음 갖고 이 축복식을 우리에게 주시면서 그날 그 생추어리 그 교회에서는 무지개가, 우리는 보통 무지개가 하나 뜨든지 쌍무지개가 보통 뜹니다. 그날은 네 무지개가 그 생추어리 교회하고 뉴욕하고 그 아주 크게 아름답게 네 무지개가 서서 그날을 축하하는 것을 우리가 봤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필요하면 제가 보내드리겠습니다. 정말 신기하고 놀랍습니다. 그래서 바로 참 아버님께서, 세계회장님께서는 그날 축하해주는 모습을 그렇게 네 무지개를 통해서 보여주셨다. 이렇게 말씀을 주시기도 하였습니다. 지금부터 먼저 성주식을 먼저 하고 바로 축복식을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다 같이 일어나서.